샬롬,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풍성한 은혜를 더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제16장 1절에서 15절까지는 말씀입니다. 말세입니다. 말세와 종말은 의미가 좀 다르죠. 말세는 종말이 임박한 그런 그 시대적인 정황을 일컫는 말이고요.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 끝을 의미합니다. 예, 끝. 이제 완전히 그냥 엔딩이 딱 되는 겁니다. 이때가 언제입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시는 순간이죠. 예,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 말세의 시대적 징조에 대한 말씀을 주십니다. 여기에 여러 말씀들이 있는데요. 특별히 믿는 자들에 대한 핍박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앞에서 언급했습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욕먹고 또 죽임을 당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정신 차려서 어떤 순간이 오더라도 예수님 부정하지 않고 진리를 떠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 단단히 무장하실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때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을 지켜내시는데 성령을 통하여 인내하게 하십니다. 그 믿음을 저버리지 못하도록 관리하시죠. 이게 소위 일컬어서 성도의 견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내하게 하십니다. 진리를 붙잡고 씨름하게 하십니다. 피 흘리더라도 죄와 싸우도록 그렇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그 믿음 안에서 승리하도록 하시죠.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믿는 자들에 대한 굉장한 핍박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2절에 보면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출교. 여러분 이렇게 출교를 받는 것은 굉장한 불이익이 있는 겁니다. 굉장한 기득권을 다 잃어버리는 거죠. 큰 손해죠. 그 다음에 나아가서 너희를 죽이는 자가 죽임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이 믿는 자들에 대한 핍박입니다. 여러분 견뎌내고 인내의 믿음으로 주를 바라봐야 될 것입니다.
지금 장담합니다. 주님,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는 예수님 부인하지 않습니다. 베드로처럼. 그렇지만 여러분, 그때가 되면 오늘 우리가 장담 안 됩니다. 그때에 정말 스데반처럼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일어서신 예수님이 보이고, 그리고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기꺼이 복음을 위해서, 믿음을 위해서 순교할 수 있는 순교의 영, 순교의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임해야 됩니다. 그래야 넉넉하게 이겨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이겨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세상의 도전, 마귀의 도전을 철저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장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정말 확신할 때, 이때 그 믿음으로, 소망으로 이런 모든 시련, 마귀의 유혹과 시험 다 이겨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7절 말씀 보세요. 보혜사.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랬습니다. 보혜사가 뭐라 그랬어요? 진리의 영, 위로의 영, 위로자, 파라칼레오, 곁에 서셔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는 분. 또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쳐 주세요. 생각나게 하세요. 그 믿음을 격려해 주세요. 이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모든 경우에 인내의 믿음을 가지고 이겨낼 수가 있는 겁니다. 성령님이 오시면 심판하신다. 뭐에 대해 심판하시나? 8절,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심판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죄에 대하여 심판하신다는 것은 예수 믿지 않는 죄를 깨우쳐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믿지 않으면 심판받습니다. 이것은 성경의 진리입니다. 두 번째, 의에 대하여 깨우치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는 절대적 기준입니다. 예수님이 의의 실체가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기준에서 합당하지 못하면 심판받습니다. 그 다음에 세상 임금이 심판받았음을 깨우칩니다. 심판에 대해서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탄은 이미 예수님 아래 굴복했습니다. 12장 13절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이미 밝히셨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을 지켜내며 세상의 핍박과 시련과 환난과 도전, 마귀의 시험과 유혹이 있지만 그러나 견고한 믿음으로 넉넉하게 이 세상을 이겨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담대함을 얻도록 성령의 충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님이여, 우리의 마음, 우리의 정신, 우리의 영을 완전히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축복합니다.